안녕하세요, 하루한시간입니다. 오늘은 척탄병과 의무병으로 테러박사 일에서 칠까지 클리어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테러 스테이지 일! 자, 척탄병 올라갑니다. 의무병. 이제 테러 스테이지 일부터 한 삼까지는 포격, 포격만으로 클리어가 가능한데요. 척탄병을 보여드리고자 한번 척탄병으로 다 한번 클리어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와우. 아우, 저 하나 보시는데, 하나 보시는데 엄청나게 폭탄을 많이 갈기죠? 네, 이렇게 해서 올라가고요. 계속 올라갑니다. 일 단계는 뭐 무난하죠. 만렙이니까요. 척탄병이 제가 <laughs> 제, 제 계정이 만렙은 아니고, 보시다시피 이제 방타, 이제 나에게 데미지를 줄 수 있는 방타가 없다 그러면은 바로 방타 옆으로 붙어버립니다. <laughs> 그러면은 화력이 집중이 되면서 엄청난 화력을 보여주죠. 자, 다음 테러 스테이지 이 단계. 자, 준비하시고 공격! 자, 테러 스테이지 이 단계도 마찬가지로 척탄병과 의무병을 일단 내리고요. 일단 내리고 방타를 뭐 별로 없어서 그냥 딱 다 없애버립니다. 없애, 없애버려, 없애버려. 좋았어. 이제 올라갑니다. 올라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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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라가. 포격으로 끝냈죠. 아, 일 단계에서 너무 오래 걸리는 것 같아서 그냥 포격으로. 네, 이렇게 해서 끝낼 수가 있습니다. 자, 자, 이제 그 다음은 이제 테러 스테이지 이 단계는 깼고, 이제 삼 단계죠. 삼 단계 또 볼까요? 어, 이번에는 충격포가 하나 있네요. 저 충격포만 없으면은 뭐 무난해요. 저 대포도 약간 레벨이 낮아서 데미지를 못 줄 것 같긴 하지만 그래도 지금 도핑이 안 된 상태이기 때문에 깔끔하게 지워주고요. 오케이. 위에 있는 충격포 깔끔하게 빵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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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, 아래쪽 빨고 위에 쪽까지 없앴어요. 좋았어요. 그 다음에 이제 오른쪽으로 집합 해야 되는데 <laughs> 집합을 안, 안 했네요. 네, 피가 얼마 안 남아서 그냥 깔끔하게 없앴습니다. 보시다시피 대포도 사거리가 안 닿죠? 지금 유닛이 얼마 안 되는 상태에서는 대포도 사거리가 닿지 않아요. 그러나 이제 애들이 뭉치면 이제 앞으로 삐죽삐죽 나오기 때문에 대포에도 맞는다는 거 항상 주의하셔야 되고요. 자, 이렇게 해서 또 클리어했고, 크리터. 크리터를 왜 뽑았을까요? 네, 보통 이제 폭탄이 떨어지는 게 이제 본부 가운데, 가-, 본부 앞쪽에서부터 이제 뒤쪽까지 쭈르르 떨어지기 때문에 이제 차-, 크리터를 해주, 하나 해주면은 본부를 좀 데미지를 좀 더 누적을 할 수가 있어요. 이제 앞에, 앞에 쪽에 있는 크리터는 잘 죽지 않아서. 네, 트레스 사 단계 또 들어갑니다. 이번에는 이제 앞쪽에 로켓이 있죠. 네, 왼쪽으로 당연히 뭉쳐주고요. 왼쪽에 이제 방, 방타가 별로 없기 때문에. 오오오, 막 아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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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프다. 도핑 안 돼 있으니까 너무 아파요. 자, 이렇게 해서 와우, 간다. 오, 오, 좀만 더. 꽝꽝꽝꽝꽝. 좋았어. 아, 대포까지 떴어야 되는데. 에이. 자, 이렇게 해서 이제 또 방타들 없애주고요. 또 지뢰 제거 하시는 거 보이시나요?
지뢰들도 깔끔하게 또 제거를 해줍니다. 아, 척탄병이, 척탄병이 좋은 게 저 지뢰 제거를 할 수가 있다는 거, 지뢰 에너지를 소모할 필요가 없다는 거, 그게, 그게 좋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주로 이제 탱척매도 가끔 해보면은, 탱척매로 하면은 지뢰, 강화지뢰 같은 거는 제거 안 하고 그냥 들어가죠. 막. 막 들어가요, 막. 어우, 벌써부터 아프다. 벌써부터 아프다. 사 단계인데 아파요. 오 단계부터 죽는 거 아니야? 죽으면 안 되는데. <laughs> 자, 이렇게 해서 또 안전방으로 들어갔죠. 이제 보초탑을 없애주고요, 미리. 이제 보초탑이 없애면은 이제 올라가야죠. 올라가서 붙습니다. 방타 하나, 방타 하나 정도의 딱 그 거리를 두고 성각, 성광을 찍어서 이제 본부를 화력을 집중해 줍니다. 와우, 엄청나죠? 엄청나죠? 붙으니까. 붙으니까 이 화력 보이나요? 보여? <laughs> 꽝꽝꽝꽝꽝꽝꽝꽝. 나이스 샷. 네, 트레스이 사 단계도 이제 클리어를 했고요. 이제 또 몇 단계를 갈까요? 자, 이제 오 단계 이제 갈 준비를 합시다. 자, 오 단계 정찰. 이제 오 단계부터 시작이죠. 이제부터 좀 아파요. 오, 앞에 강대, 충격포, 또 강대, 강대, 또 충격포. 너무 많은데? <laughs> 어, 오 단계부터 이거 너무 많은데? 어, 그래도 뭐 아직은 저, 적은 에너지로 방타를 제거를 할 수가 있으니까 일단 방타 제거부터 하고요. 걸리적거리는 충격포. 충격포 때문에 보초탑이 맞아주, 맞아 죽을 수도 있어요. 그래서 충격포도 빨리 없애줘야 돼요. 안 그래도 척탄병이 좀 공속이 느린 편인데 저 충격포로 맞으면 한 대 때리고 맞고 한 대 때리고 맞고 막 이래요. 그러면 짜증나죠. 자, 이제 척탄병 나가야 되는데 일단은 충격탄을 한 방만 쓰면 되도록 일단 앞에 쪽 방타를 제거해 줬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내리면 내려야 되는데 프리터로 화염방사기를 뒤쪽으로 보게 해주고, 그 다음에 척탄병이 내리고 충격. 오케이, 나이스 샷. 자, 이렇게 해서 또 이제 방타를 제거를 해줍니다. 나이스. 오케이, 오케이. 화력, 화력, 화력을 집중해. 집중하라고. 오우, 오우, 오우. 좋았어요. 와. 오. <laughs> 엄청나구만. 됐어. 이제 방타 깔끔하게 제거해주고요. 한번 더. 어우. 이야, 뒤쪽에 있는 건 금방 죽어요. 맨 앞에 있는 방타보다 이제 그 살짝 뒤에 있는 방타가 조금 더 먼저 죽어요. 보면은. 아, 오, 없어졌다. 좋았어. 기감통까지. 나이스 샷. 네, 오른쪽으로 뭉쳐주고요. 뭉쳐서 이제 또 보초탑. 어우, 죽을 뻔했어, 죽을 뻔했어, 죽을 뻔했어. 어우, 보초탑이 너무 아파요. <laughs> 자, 이렇게 해서 보초탑을 또 제거를 해줘야죠. 자, 준비하시고, 준비하시고, 발사!
빠바방! 빡빡빡. <laughs> 와우, 화력 엄청나네. 이야, 그리고 또 올라갑니다. 대포를 없, 먼저 없애주고요. 귀찮으니까. 좋아요. 이제 화력 이제 계속 집중해주고 돼요. 와, 충격포 하나 정도는 뭐 어느 정도 버팁니다. 웬만큼 버티죠. 봐봐요. 한 대 때리고 한 대 맞고, 한 대 때리고 한 대 맞고, 뭐 거의 이런 형태예요. 충격포에 잘못 걸리면은 이제 보초탑까지 껴있으면은 이제 그냥 뭐 하나씩 하나씩 계속 죽어나가는 거죠. 자, 이번에 테러스테이지 오 또 클리어했습니다. 이제 테러스테이지 육. 육은 또 어떻게 깰까요? 아, 육부터 또, 육부터는 이제 어려워요. 이제 이제 막 죽어나갈 수도 있죠. 자, 앞에 오, 기관총이 많은 건 너무 좋아요. 저 대포만 좀 거시기 한데, 어, 대포가 좀 거시기 하긴 한데, 어, 기관총이 많아서 할만하겠네요. 자, 공격. 일단은 대포부터. 어우, 두 방이 안 죽네. 어우, 뭐야, 잘못 가겠어. 아, 원래 딱 세 방에 딱 끝낼 수 있었는데 아깝네요. 자, 이렇게 해서 안전빵으로 만들어주고요. 자, 그 다음에 이제 보냅니다. 이제 오케이, 오케이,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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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온나, 온나, 올라가나. 오, 뭐야, 뭐야, 뭐, 뭐가 이렇게 피가 많이 달아 갑자기? 오, 뭐지? 뭐가, 뭐가 이렇게 처음 맞은 거지? 기관총인가요? 오, 큰일 날 뻔했네. 오, 좋아. 이제 충격탄 꽝. 나이스 샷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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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올라가서 또, 어, 저 위에 쪽 거슬리네요, 좀. 어, 근데 아직까지 버티네요, 이 정도면. 오케이, 나이스 샷. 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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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꽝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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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었다, 씨. 아이, 저 보조탑. 아, 보조탑. 보조탑 걸리적거려요, 너무. 아, 자, 한번 뭉쳐주고. 이제는 이제 저 이제 오른쪽 건 무시해도 되고요. 이제 왼쪽 거 이제 왼쪽에 이제 다 이제 사거리가 얼마 안 되는 방타니까 앞쪽에 이제 이 녀석들로 이제 뒤쪽 방타까지 싹 다 없애버리는 그런 모습입니다. 어, 뒤에 대포 뭐, 뭐 순식간에 없어지죠. 좋아, 이제 남은 에너지로, 에너지가 많이 쌓였으니까 남은 에너지로 이제 또 위쪽에 있는 충격포랑 광대를 또 제거를 해주고요. 광대 한 번만 더, 광대 하나만 더. 오케이, 나이스 샷. 네, 이렇게 해서 또 올라갑니다. 좋았어. 여기서 한 번 더.
좋아요. 여기서 기관총을 없애주고요. 또, 또 이제 또 밑에 쪽 기관총 없애고, 이제 위에 쪽 기관총 또 없애고, 또 올라가야죠. 어우, 지뢰 터지고. 좋았어. 어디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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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리와, 올라와. 올라오라고. 좋아. 가, 저희 기관총, 이제 기관총 화염방사기, 뭐 박격포 이런 것만 남았는데, 이제 이런 거는 이제 데미지를 못 주니까 이제 무난하게, 무난하게 이제 계속 올라갑니다. 한번 모아줘야죠. 자, 모여서 이제 박격포에 쾅쾅쾅쾅쾅. 박격포가 먼저 터지나요? 오케이, 먼저 터지고, 그 다음에 이제 방타, 이제 나머지 방타 이제 조금밖에 안 남았는데 저거 제거를 합니다. 오, 에너지가 계속 모이죠. 오십삼, 오십삼까지 모였어요. 이제 한번 또 집합시켜주고 에너지 투하. 오케이. 이렇게 해서 또 클리어를 했습니다. 테러 스테이지 육을. 뭐 이 정도면 무난한 편이죠? <laughs> 무난하게 클리어한 것 같아요. 어, 어, 몇 마리 죽었나요? 한 마리 죽었죠? 척탄병 한 명, 한 명 죽었습니다. 네, 크리터로 데미지 더 보완해주고요. 보시다시피 크리터가 저기 충, 저 뭐지? 저 폭탄에 맞질 않죠? 그래서 데미지를 많이 누적을 할 수가 있어요. 뒤쪽 방타까지 싹 다 없앰으로써. 자, 이제 클리어를 했고요. 이제 그 다음에 이제 테러 스테이지 이제 칠입니다. 아, 과연 테러 스테이지 칠을 클리어 했을까요? 척탄병 무도핑으로 일단은 가야 되는데, 어, 오른쪽으로, 아니다, 왼쪽으로 이제 올라가야겠네요. 이제 중간에 방타들을 좀 많이 없애줘야 되고요. 어, 한번 공격을 한번 또 들어가 보죠. 자, 이제 저 충격포를 먼저 잡아야 될 것 같고요. 충격포를 먼저 제거를 해줘야 이제 올라가는, 오른쪽으로 올라가기가 수월할 것 같아요. 음, 좋았어. 자, 왼쪽에 충격포가 하나 더 있는데 저거는 무시하면 될 것 같고요. 자, 일단은 충격포부터 없애도록 하겠습니다. 하나, 둘, 그 다음에 하나, 둘, 하나, 둘, 오케이. 한 번 더. 오케이, 나이스 샷. 오, 이거죠, 이거. 자, 이제 이 상태에서 이제 올라가면 돼요. 음, 좋아, 좋아. 연막을 쓰면서, 연막을 쓰고 성강에 연막, 연막 뿌려주고, 연막 해서 이제 원하는 위치까지 올라갑니다. 연막, 어, 퍼지네. 연막, 어, 연막, 오, 빠, 빠지면 안 돼. 아, 저기서 다 죽어버리면은 안 되는데. 어, 여기서 의무병 죽으면 안 되는데. 에이, 이거 망했어요. <laughs> 망했는데, 이거. 아이, 에이, 너무, 너무 많이 맞아요. 이렇게 되면. 이렇게 되면은 저 위에, 위에 쪽에 로켓도 못 버티는 상황이 일어나요. 그 로켓은 최소한 버텨줘야 되는데, 보초탑이랑. 음, 하여튼 이렇게 해서 올라갑니다. 또. 아, 거의 다 죽었죠? 오, 뭐야. 으악, 으악. 좋았어. 힘을 내. 힘을 내. 토닥, 토닥. <laughs> 자, 힘을 내, 힘을. 파이팅! 파이팅! 좋았어. 거의 다 없애고 있어. 넌 할 수 있어. 보초탑 빨리 없애야 돼. 아, 이렇게 방타가 하나만 있으면은 되게 답답해요. 보초탑이 막고 있는데 여기다가 충격탄을 쓰기도 애매하고, 그렇다고 그냥 잡고 있자니 자꾸 하나씩 죽어나가고 <laughs> 짜증나죠. 어우, 박격포가 장난 아니네요. 이거 안 되겠어요. 이거는 어쩔 수 없이 도핑을 해야 돼요. <laughs> 자, 도핑을 하고 또 이 차 공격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뭐 어쩔 수 없죠 뭐. 자, 또 테러박사 스테이지 칠, 칠 이제 또 공격을 합니다. 자, 척탄병을 하나 추가 더, 더 추가시켜야 될 것 같아요. 화력이 조금 딸려서, 조금 딸려서, 네, 이렇게 다이아로 빨리빨리, 빨리빨리 해야죠. 이제 클, 이제 저 보시다시피 이제 두 개, 세 개를 아까 해서 갔는데 하나 더, 하나 더 하고 들어가 보겠습니다. 강화. 좋아요. 자, 사 도핑이 됐어요. 아까 테러 칠, 칠에서만 삼 도핑 했었는데, 어, 삼 도핑으로 약간 애매하고 척탄병이 약간 부족한 건지 화력이 좀 딸리고, 하여튼 그래서 화력을 더 증가시키고, 그리고 저 뭐야, 에너지도 살짝 조금 더 증가시켜서 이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공격. 자, 이번 테러박사 스테이지 칠 에너지 백사십칠이죠. 첫, 초기 에너지 백사십칠. 이제 충, 아까하고 똑같이, 아까하고 똑같이 해보는 거예요. 똑같이? 아, 비슷하게, 비슷하게, 거의 비슷하게 갑니다. 자, 일단은 저기 충격포부터 일단은 에너지를 써서 없애고요. 하나, 둘 썼고, 그 다음에 포탄 하나, 둘, 어? 셋, 어? 하나가 안 죽었네? 오, 애매한데. 음, 그래도 들어갑니다. 자, 연막, 연막, 연막 해서 유닛을 이제 뿌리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애들이 모아서, 애들을 모아서 애들 모아서 일단 충격. 오케이. 나이스 샷. 아, 잠깐만. 오, 보초타. 보초타. 아, 또 애매한데 이거. 애매해. 아, 상당히 애매했죠 또. 아우, 화염방사까지 풀렸어 또. 아이. 아, 초반에, 초반에 조금 실패를 했어요. 아, 좀 실패가 아니라 실수를 했죠. 실수를. 계산을 잘못했네요. 뭐, 그래도 뭐, 그래도 좀 유닛이 좀, 그래도 많이, 많이 살아남은 편이네요. 이 정도면. 어, 세 마리가, 세 명이 죽었죠. 세 명이 죽었고. 자, 다시 또 올라갑니다. 오우, 오, 아프다, 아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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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파. 한번 빨리빨리 파괴, 파괴력을 보여줘. 우리들의 파괴력을 보여줘. Nice shot. Nice shot. Nice shot. 어, 보초탑 진짜 안 죽어요. <laughs> 보초탑을 먼저 딱 제거를 해놓고, 해놓고 갈 걸 그랬나? 자, 이제 올라갑니다. 올라가서 충격 발사. 오케이. 나이스 샷. 이제 여기서 이제 우리 크리터들도 함께 공격을 해줍니다. 아, 근데 방타에다가는 크리터를 쓰면은 약간 때리긴 때리는데 그래도 효율적이진 않죠? <laughs> 그래도, 그래도 약간 본부에다가 확실히 크리터는 쓰는 게 약간 더, 더 효율적인 것 같아요. 자, 이렇게 해서 자리를 잡아주고요. 이제 클리어 해야지. 클리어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오케이. 오, 지금 일 분 이십 초, 일 분 이 초 남았습니다. 이제 거의 뭐 피 다는 게 보이지도 않죠, 지금. <laughs> 아, 좀 더 붙어야 될 것 같아요. 빨리 잡아야 되니까. 빨리 잡아야 되니까 좀 더 붙어야 될 것 같아요. 조금 더 붙어? 더 붙어? 더 붙을 필요는 없나? 자, 일 분 사 초, 삼 초. 자, 또 일 분 남았습니다. 일 분 동안 저거 다 빼야 되는데. 아, 좀 불안불안해요. 조금만 더 앞으로. 조금만 더 앞으로. 오케이. 자, 이렇게 해서 화력 집중해줍니다. 지금 파괴력 보이시나요? 쾅쾅쾅쾅쾅쾅쾅쾅. 거의 다 맞죠? 이렇게 하니까 또 확실히 붙으니까. 와, 아까하고 데미지가 몇 배는 올라간 것 같아요. <laughs> 아, 클리어를 했습니다. 후, 테러박사 스테이지 칠까지 한 번의 실패가 있었지만 그래도 척탄병과 의무병으로 클리어를 했습니다. 여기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하고요. 구독 및 좋아요 언제나 더 감사합니다. 이상으로 방송을 마치겠습니다.